아니 오늘 테이블이 왜 이렇게 썰렁하지? 왜 뭐 안주도 없고 술도 없고 왜 이래? 제작비가 없어. 광고가 안 들어와서? 광고주님들 뭐 하시는 겁니까? 이거 예산이 적어서 이거 뭐 클레먹타임 이거 먹자고 하는 짓인데 이거. 아, 오늘 게스트는 또 특별한 사람을 또 모실까 합니다. 이분들 참 밤의 황제인가 어떻게 되는 거야? 밤에 주로 밤의 역사를 일으키는 만인들을 행복하게 해주는 사람들이랄까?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, 어서 오세요, 어서 오세요.
안녕하십니까.
어이구, 안녕하십니까.
반갑습니다.
예. 아이고, 내가 다른 뭐 유튜브에서 얼굴 봤는데, 예.
아, 정말요? 반갑습니다. 저 상봉동 한국관 웨이터 고릴라. 아, 부킹에서 모텔까지, 부킹에서 쌀 때까지 영차!
오, 고릴라.
고릴라. 예, 형님.
아, 근데 뭐 이렇게 봤을 때, 아니, 나이트클럽 사장님 같아.
예.
내가 보니까.
아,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예. 근데 저는 이제 간부.
아, 간부급이에요?
아, 이따 오는 저 새끼는 이제 약간 이제 삥바리 부하.
빙바리.
아, 예.
아래 것들이고, 아, 아래 것들.
<laughs> 아래 것들. 예.
야, 그럼 뭐 빙바리 왜 안 불러? 빨리 불러봐요, 한번, 빙바리.
예.
부하.
야, 아우야!
오, 오, 어서 오세요, 어서 오세요.
아, 예, 반갑습니다. 아, 예, 오늘 열심히 하겠습니다. 아우, 부킹에서 모델까지.
왜라.
아우, 야.
아니, 박세리네.
예, 예, 아우.
아니, 골프 좀 치시나?
아, 백돌입니다.
아, 백돌이. 아, 백돌이.
아, 야.
야, 오, 이거 한 손으로.
아!
오.
열심히 했어요?
가, 이제.
아니, 빙바리 재밌을 것 같은데 안 치지, 여기 좀.
알겠습니다. 아, 저 삥발이 안 돼.
응. 야, 빙바리 안 쳐.
착석 좀 하겠습니다.
아니, 근데 박세리, 어이구, 이거 뭐, 이 전통 좀 있는데, 전통이 좀 있어.
아닙니다, 아닙니다. 아닙니다. 전통.
근데 전통인데 좀 물론. 아니, 캐릭터가 아주 딱 좋네, 두 사람이. 빙바리도 좋고, 우리, 고릴라 대표님도 좋고. 근데 손님들이 딱 와서 고릴라 씨가 부킹을 해주면 좀 믿음이 갈 거야. 제대로 해줄 것 같다는 믿음.
저는 제대로란 이런 건 없습니다. 그냥 저는 안 가려요.
안 가려?
그냥 우리 뚱뚱한 누님이든 뭐 할머니든 그냥 막 전투 부킹 막 넣어줘요.
오, 막 될 때까지 막 집어넣어.
될 때까지. 예, 예. 이쁘고 좀 늘씬하고 그런 애 없어? 그럼 저 부킹 중단.
아, 일부러
아, 부킹 성공의 노하우는 가리지 마라. 절대 가려서는 안 된다.
가르지 마.
그리고 여자한테 정말 최선을 다해야 된다. 예, 이렇게. 예.
아, 그래.
아니, 난 너무나 부러워. 머리털이 너무나 많아. 안 벗겨졌잖아. 진짜 여자들이 제일 좋아하거든.
아, 여자들이 머리털 많은 걸 좋아해?
부킹할 때.
남자 왜 그럴까?
당연하죠. 부킹을 해줄 때 일단 머리털이 없잖아요. 털이 없고 민머리면 소리를 지르고 나가요.
비명을 질러요.
왜냐, 우리 아버지가 왔나 하고.
네.
오, 왜.
<laughs> 그러면은 나 정도면은 어떻게 뭐 상봉동 가면 좀 먹어주나?
딱 제가 봤을 때는 이제
저는 힘들어요. <laughs> 저는 힘들어요.
뭐 힘들어?
네, 저는 힘들어요. 죄송합니다.
아, 씨, 빙바리가 힘들으면 안 되는데 이거. 아,
<laughs> 왜냐면 이렇게 약간 꾸미신 분들은 자기보다 한 10살이나 15살 밑에를 원하거든요.
나 예를 들어 나 같은 경우,
예, 예. 형님 만약에 동년배 58년 개띠의 그 여성분을 부킹해주면 뭐라 할 거예요?
내 또래 데려오면 넌 뒤지지 나한테.
와, 이런 거라고. 이런 분들의 특징이 뭐냐면 자기보다 10살에 10살 밑에, 막 15년 밑에를 원하거든요. 근데 그 여자들이 싫어해. 저기 앞에 여성분 계시지만 부킹 가능합니까? 진짜로?
몇 살이에요? 83년생? 야, 그거 봐라. 야, 83년생이 가능하다 그러잖아, 나를.
형님 뭐 어떻게 마음에 드세요, 형님?
괜찮은데?
저 와이프였는데. 형님 이거 알잖아요, 형님.
괜찮아. 야.
진짜.
저분 정도면은 내 바로 부킹. 응, 오케이.
동년배 해주면 바로 형님 얘기했잖아. 너는 죽는 거다. <laughs>
응, 동년배는 안 되고, 딱 좋은 게 말이야. 50대 초. 초, 40대 후, 50대 초.
관리된?
아, 관리되고 애들 다 키우고 이제 시간 많고 또 경제력도 있고 경제력도 있고 이거 딱 맞잖아.
예. 그거 맞아.
딱 좋아.
대화 소통.
맞아, 맞아.
그래서 대화도 되고.
그러니까 형님 이제 잠자리를 원해서 부킹을 원하시는 건지 아니면 대화나 소통을 원해서.
아니 잠자리는 이제 저 거시기지 이제.
대부분 이제 우리 가게 오시는 이제 58 형님들은요, 이게 잘 안 돼요.
그러니까 이게 안 되지. 안 되지.
그러니까 이제 대화, 소통, 그냥 아무나 데리고 와라.
그냥
그냥 여자면 된다.
야.
이런 마인드가 형님이 많으세요. 안 되니까.
근데 우리는 아직까지 내 몸 봐라.
예.
아직까지 아침 되면 환장해요.
그래, 텐트 살벌할 것 같아. 텐트 형님 치시죠?
아유, 아침에 야, 텐트는 완전 10인용.
아.
10인용 텐트예요. 참 난 제일 부러운 게 말이야.
예, 형님.
일반 사람이 제일 부러워 보여. 마음은 똑같아. 사람 마음은 나이트 가서 막 놀고 부킹하고 막 하고 싶은 마음 있잖아.
예, 형님. 예.
근데 나는 못 하잖아, 그 짓을. 응.
공이.
텐트는 10인용 텐트를 치는 놈이 그걸 못 하니까 미치겠어 아주.
근데 제가 연예인을 많이 받아봐요, 형님. 근데 알게 모르게 아말리 하시는 분들도 많아요.
아, 그래?
예, 그래요.
어떤 새끼인데 얘기해봐. <laughs> 아유, 까말려봐.
탤런트 이삐!
<laughs> 아, 오, 그래?
가수 이다! 이러고 있고 많이 있어요. 예. 알게 모르게, 예, 하고 있습니다.
알게 모르게.
예.
그러면 나이트는 언제까지 놀러 가보셨어요?
나이트 개인적으로 놀러 가본 지가 노래만 하러 다니고 그랬지. 모르게 그런 데는 잘 안 다녔어. 아, 옛날에 말이야, 우리 나이트클럽에 공연을 많이 다녔거든.
네, 예.
그런 벌이가 방송벌이도 방송벌이지만은 주말 드라마 하나만 했다.
배우.
이동준 쇼가 딱 붙는 거야.
아,
그러면은 뭐 그냥 난리가 나는 거야. 여기저기서 불러가지고.
내 기억으로는 그 김성환. 오, 맞아.
그렇지.
그분도 있어.
성환 형도 이 그때
예.
나오잖아, 이거 나온다.
옛날 스탠드바 있을 때 하루에 이 양반이 20군데를 넘게 각개모치로 돌았어.
예.
하루에.
아,
나는 최고 많이 한 8개 했나?
아,
그런.
그렇게 많이 버셔서 이거를 이제 까먹으셨다고.
아,
왜 그러는 거예요? 왜?
클레의 차이.
죄송해요.
일어선다!
요즘은 진짜 그 나이트 추세가 약간 아다 아다 아야 아야 아, 뭐예요 막 요즘 이러면 여자들이 앉질 않아요.
안 앉아.
예, 진짜로 매너가 항상 장착이 돼야 돼.
매너.
진짜 아, 오했어요? 아, 이렇게 말씀드리고 이렇게.
매너 있게. 제일 싫어하는 게 이 뭐야, 이 건달 흉내나 보는 놈들 있잖아.
맞아. 아, 너무나 젠틀해야 되네.
이제 그래, 건달 냄새가 나면 안 되지.
약간 건달티 나면 사고다. 예.
그럼 제가 부킹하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.
정말 최선을 다해야 된다.
야, 너 돈 많이 쓴다.
아, 이러면 열과 성의 충성. 부킹해서 모텔까지.
충성을 하는 거야?
그러니까 남자가 여기 뽀뽀 있게 놀아야 돼요, 형님.
아, 이렇게. 아, 그래.
이게.
제대로 데려오는지 모르겠네.
반갑습니다.
어여, 어여.
괜찮아. 돈 많아, 돈 많아, 돈 많아.
어여, 어이구.
대머리 아니다. 아, 반갑습니다. 반갑습니다. 예.
어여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, 안녕하세요. 마스크, 마스크, 마스크. 야, 마스크. 이거 마스크 좀 이렇게. 응. <laughs> 벗으면 안 될까요? <laughs>
깔끔하시다.
제가 모셔.
저는 있잖아요.
예.
내일 롯데백화점 가고 저기 명품백 하나 사주고 싶은데 내일 시간 되시나 혹시?
오, 오, 시원해.
샤넬? 자, 하나 시원하게 실어드릴게요. 예, 연락처는 어떻게?
<laughs> 연락 좀.
당황하잖아. 봐봐, 당황하잖아.
일단 당황하셨죠?
얼굴 빨개졌잖아.
네. 한 잔 말아드릴게요, 제가. 야, 일로 와봐. 하나 말아, 빨리.
아, 일대.
1대1. 이게 이러면 이제 이 언니가 우리한테 마음이 있는 거예요.
오, 그래?
예.
아니, 진짜 솔직하게 물어봐.
오.
일단 한 잔 먹고 얘기해봐. 잔 쳐요. 야, 진달래?
반갑습니다.
진실되고 달콤한 내일을 위하여? <laughs> 차 있으세요, 혹시?
못하고.
할부 끝났나, 안 끝났나 그거 궁금해갖고. 할부 안 끝났으면 계좌번호 하나 보내주세요. 보내고, 집이 월세예요, 자가예요? 계좌번호 보내고 또, 집도 월세까지 또 다, 알아 다 해달라니까! 예. 근데 죄송한데 갔다 온 거 좋아하세요? 네, 갔다 왔는데.
여자가 거의 말을 안 하잖아. 그래서 보통 여자들이 남자 이렇게 안에 있으면 남자 옆에 이렇게 앉거든요. 안으로 일단 넣어야 되고 지금 못 나오잖아.
못 나가게.
못 나오니까. 왜냐면 여자는 빨리 나오고 싶거든. 그래서 상황을 보고 있는 거잖아. 그래서 매너 있는 여자들은 술을 받고 한 잔 먹고 나오거나 화장실 간다고.
아.
근데 남자들이 또 여기서 또 잘못된 게 화장실 갔다 온다. 이걸 꼭 믿어요. 화장실 가는 건 내가 너무나 너가 싫어. 나 이 자리에 있고 싶지가 않아.
않다. 아.
일행 데려올게. 이것도 다 구라거든요. 다 구라야.
근데 끝까지 기다린 그 있어요.
남자 있어.
끝까지 기다려. 내가 부킹을 다른 여자 해주는데, 야, 됐어, 됐어.
됐어, 됐어.
오기로 했어. 난 믿어.
오기로 했어.
근데 그 여자 이미 갔거든. 딴 남자 방으로.
아, 안 와.
절대 안 와요, 그냥. 네.
아, 절대 안 와.
그리고 이제 나이트 혹시나 가실 때 가운데 절대 들어가지 마.
어.
그냥 여기 앉아, 이렇게.
<laughs> 술 한잔.
여기 앉았다가
<laughs>
<laughs> 죄송합니다.
이러시면 돼.
고생 많았어요.
아니,
오빠 계산해줄게요.
가시는 거야? 아, 시간은 바빠요? 어. 일단 다시 한번 들어와요.
<laughs>
예.
근데 끝까지 기다린 그 있어요.
남자 있어.
예, 너무나 연연해 하지 마라. 형, 너무나 연애 떠난 여자가 있으면 오는 여자가 또 있으니까.
한 여자의 연인 하지 마라. 아, 그 혹시 내가 궁금한데 들어갔다가 이상한 행동을 보고 놀래가지고 다시 나오는 경우가 있어?
예.
실질적으로 안에서 아까 뭐
룸떡인데, 룸떡인데 룸떡이라고 하는데 이제 예전에는 사건 사고가 되게 많았어요. 그리고 이제 예를 들어서 남자랑 여자랑 이제 룸에서 관계를 갖다 보면 여자가 술이 깨.
어, 어,
근데 갑자기 술 깼는데 이렇게 생기면은 내 사랑 이렇게 했는데 갑자기 눈 떴는데 이렇게 생겼어.
어.
112야.
이제 사고 나는 거야?
사고.
어.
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사건 사고 많고 그거에 대해 또 웨이터가 나중에 또 피해를 볼 수도 있고 하니까 구멍 보고 있다가 이렇게 하고 손님이 이제 이거 내려가고 이거 내려갈 때 바로 이제 형님 가셔야 됩니다.
어. 어.
여기서 이러시면 안 됩니다.
<laughs> 갈.
그래서 중단.
어, 중단.
이제 여기까지 <laughs> 허락하는데 이제 둘이 막 끼다가 이게 내려간다. 바로 중단.
내려가면은, 아, 어, 어, 아,
그냥 계산하고 이제 모텔 가시죠, 형님. 여기서 하시면 안 됩니다, 형님. 예, 이런 식으로. 예. <laughs>
요즘은 여자 술 취하면 남자들 그냥 내보내달라고 그래요.
음, 그렇지.
오히려 술이 취하면 문제가 될 수 있잖아요. 예.
근데 대개 보면 부킹을 해줬는데 2차로 성공률이 대개 몇 프로 정도 될 것 같아.
예.
2차, 예, 모텔로 가는 게. 어.
제가 봤을 때는 이제 얼굴 잘생기고 이쁘면 거의 100%인데 얼굴이 저처럼 생겼으면 거의 못 친다.
아, 아,
세댄다. 예.
근데 저는 이 말을 반대하는 게 뭐냐면은 잘생기고 이쁘면은 나이트 올 필요가 뭐가 있어요, 형님. 뭐 밑에서 헌팅하지. 근데 못생기고 이런 애들이 나이트 와갖고 부킹해갖고 해서 여자도 해보는 거 아니.
음,
그게 웨이터 재량 아니에요, 형님.
음, 그렇지.
어떻게든 엮어줘야죠. 그러니까 지에 맞는 애를 해줘야지 이제. 꼭 나는 못생긴 애들이나 못생긴 분들을 위주로 장사를 해요, 형님. 그런 분들이 오래 가니까. 꼭 이쁜 것들이나 잘난 것들은 마음에 맞는 여자 만나고 사귀어버리면 안 와요, 형님. 예.
음.
그러니까 부킹해서 모텔까지만 가야지 부킹해서 결혼까지 가버리면 매출이 끊겨버려요, 형님.
나이트에서 만나도 결혼하는 확률이 이렇게 많지 않을 텐데.
예.
근데 제 손님들 중에 의외로 결혼하는 애들이 의외로 많아요.
어, 그래?
예, 근데 그 친구들이 이 동영상을 보고 있다면 결혼 생활 유지 잘했으면 좋겠다.
아니 제가 여기 며칠 전에 유튜브 보고 이제 형님이 하나 오셨어요. 그 53살인데 그 형님이 이제 나도 나이 먹었으니까 그냥 여자는 다 여자면 된다.
어,
엄마 뻘도 되고 이제 이모 뻘 할머니 뻘도 된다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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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그냥 여자만 데리고 와서 그냥 난 노래 한 장 부르고 그냥 불스 한번 치면 나 끝이야 릴라야 하나 데리고 와.
어.
그래갖고 제가 한 60 먹은 아줌마를 해줬어요. 지금도 같이 있어요. 첫날에 세 번 했대요, 형님.
아,
고맙다고. 근데 안 좋은 게 안 와요. 그러니까 사귀어버리면
안
좋은 형이.
안 된다니까.
와. 성공하면 안 오는구만.
성공하면 안 돼요, 형님.
예.
야.
네. 딱 부킹해서 모텔까지만 해야 돼.
그러니까
네.
손님들 중에서 이게 여러 손님들을 많이 이제 대하다 보니까 아주 진상들이 있잖아. 그런 진상 아까 뭐,
술을 좀 적당히 먹어야 되는데 또 먹다가 이제 자기 부킹 세댄다고 바지에다 똥 싸는 사람들도 있고 오줌 싸는 사람도 있고 막 별의별 사람도 다 있어요. 아, 진짜.
일주일 전에
그런 게 있었어.
제가 나이가 이제 46인데 형님, 제가 우리 아버지를 목욕을 한 번도 시켜준 적이 없어요.
어, 음,
근데 그 형님 나이가 60 정도 이제 좀 되셨어요.
음,
근데 그 형님 이제 오실 때마다 웨이터한테 팁도 많이 하고 맥주를 어마어마하게 드세요.
음,
근데 주말이었어요, 형님.
음, 음, 음,
근데 술을 먹다가 이제 과하게 먹고 이제 좀 취했어요. 취해가지고 이제 자고 있다가 이제 그때 똥이 너무 마려운 거예요, 형님. 그 형님이.
어,
그래, 하더니 이제 일어나더니 이제 주말이니까 화장실 다 찬 거야. 그러니까 너무 급한 나머지 이제 바닥에서 바지를 벗고 이렇게 싸는데 싸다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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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끄러지니까 확 자빠진 거예요.
아하, 아,
이 온몸에 똥이 막 장난이 웃긴 거예요, 형님.
아, 야, 이게 난리 났겠네.
그래갖고 이제 제가 옷을 딱 벗겼죠. 다 벗기고 워낙 팁 잘 주고 VIP니까 그 옷을 세탁기 다 돌리고 화장실 그 미는 거 있잖아요. 거기다 물수건 감아가지고 <laughs> 냄새 나니까 목욕을 때를 이빨 묻혀주고 이제 제 옷 입혀서 이제 보냈다.
응.
보내가지고 이제 그 다음날 이제 고맙다고 이제 봉투를 한 20만 원 주시더라고요.
오.
목욕시켜서 고맙다고.
근데 형은 돈이라도 맞은 게 저는 여자가 똥오줌 싸가지고 여자 스키니진 입고 똥오줌 싸가지고 아 이거 답이 안 나오겠더라고요.
아. 여자가? 와. 어.
근데 일행을 불러서 내가 벗기면 안 되니까 일행이 근데 자기도 못 닦아주고 그때 냄새가 너무 심하니까 수로 해가지고 일행이 옷만 벗기고 스키니진 버린 다음에 이게 똥 있잖아요.
아. 응.
이 부분만 이렇게 했어요.
응, 응. 응.
그러니까 별의별 여자들이 다 있어요.
아.
아, 여자들 보면
진상들. 예.
뭐 똥 싸고 그러는 진상 말고.
계산, 계산, 무조건 계산이에요.
계산. 어.
계산이 안 되는 분, 아, 야, 깎아줘. 이게 왜 40이야? 이거 한 20이면 되겠는데.
음. 응.
이런 분, 뭐 술 먹고 뭐 소리 지르고 옷 벗을 수 있어.
어.
똥 쌀 수 있어.
어.
내가 치워줄 수 있으니까.
음, 음.
돈만 주면 다 하니까.
음.
근데 계산하고 팁 안 주는 분들.
계산만큼은 깔끔히.
오.
상처를 너무 많이 받았어요.
유부녀들이 많이 오나? 응?
예, 많이 오죠, 형님. 예, 근데 티는 안 내죠.
유부녀들이.
그리고 또 우리도 알면서도 모른 체하고. 근데 이제 거의 다 이제 부킹을 다니실 때 핸드폰을 끼고 있거나 자꾸 전화를 자꾸 왔다 갔다 받고 상황 이제 얘기하고 뭐 이런, 그럼 100% 이제 애인이 있거나 유부녀.
아, 뭘 알면서. 아, 어.
이제 한참 놀다가 핸드폰 들고 저 현관으로 막 뛰어간 애들. 오빠 지금 엄마랑 찜질방 왔으니까 애들 좀 재우고 있어.
어.
금방 갈게. 하고서 또 와서 또 이제 또 놀고.
어. 또 노는 거.
그러다가 이제 오빠의 친구에 또 부킹해갖고 이제 또 남자가 찾으러 와서 또 머리끄댕이 잡히고 끌려나간 경우도 있고.
오. 음.
예, 그럼요, 형님.
아, 그런 경우도 있어.
네,
예.
오.
많이 봐요.
아니, 이제 예를 들어 부킹을 할 때 결혼했는데도 아직 미스예요 이런 사람들도 거짓말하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,
그렇죠.
있죠.
애인이 있는데도 이렇게 없다고 하는 것도 있고, 그 어떤 것들이 더 좋은 거야, 여기는?
예, 예, 맞아요, 형님. 솔직해야죠, 이제.
네,
솔직히.
솔직히 고백하고 이제.
오픈 마인드로 가야죠. 근데 요즘은 마인드가 딱 그거예요. 일주일에 수요일 날 오후 7시부터 9시까지만 만나자.
어.
나머지는 다 집에 갈게. No touch. 이런 식으로 대화도 되고 몸의 대화도 되고.
어.
예, 비오픈해가지고 내가 결혼했는데 뭐 이렇게 잘못됐다.
오픈해가지고,
그건 아마추어예요. 진정한 프로들은 다 얘기를 하는 거죠.
아, 미리 얘기를 하고.
네. 그래서 요즘은 그냥 어디 호텔 몇 호로 와라.
아, 깔끔하게.
이런 식으로 차라리 그냥 깔끔하게. 그 안에서 배달의 민족 시켜서 밥 먹고 한번 하고 커피까지 다 되니까.
어. 음. 어.
그 죽순이와 죽두리의 그거는 이 사람들은 진짜 딱 모텔까지예요.
예.
웨이터들한테 티 안 나게 자기들끼리 연락처 받아서 가게 근처에서 만나요.
어.
정말 진정한 프로들은 사귀질 않아요.
그지.
오늘 딱 여기까지.
아. 그 활동하면서 생활하면서 수입은 짭짤한가?
예, 형님. 괜찮게 벌고 있습니다, 형님.
괜찮아?
예.
그래서 이 삥바리 같은 경우에는 내 주변 환경이 제일 중요해요.
어. 그러니까 자꾸 옛날에는 막 그냥 수건 있잖아.
네.
물수건.
네네.
물수건을 자꾸 들어오거든.
이게
예, 예.
그러면 아야 씨발 그만 좀 갖고 와라 이 새끼야.
물수건이 닦아요. 얘부터 이렇게.
아 씨야.
아, 맞아, 맞아, 맞아.
이거
맞아.
한참 작업하고 있는데, 그잖아.
예, 예.
여자하고 한참 하면 자꾸 어휴, 어휴,
얼음저
이 새끼가 그래, 형님.
어휴.
얘가, 이 새끼가 그래, 형님.
괜히 땀도 안 나요. 땀 닦는 척하고 막
어.
막 이런 리액션 해주거든요.
어,
마이가 포켓 주머니가 아니잖아요. 여기 보시면 이렇게 있으면 돈이 안 들어가.
어,
손님 손이 항상 이 포켓 주머니가 없어요. 아, 형님이 자연스럽게 넣어줘야지.
어. 아, 그래도 뚜껑이 없구나. 아, 그러네. 바로 얼마나 넣었으면 이거 때가 그냥 시커멓게 있겠네.
아, 이거 맞아.
아. 이 웨이터라는 직업을 참 선택을 해서 한다는 자체는 정말로 열심히 사는 사람들만이 이걸 할 수가 있어.
아유, 감사합니다.
정말. 뭐 말이 웨이터지 나름대로 그것도 하나의 자기 사업이야. 정말 한 푼 두 푼 모아서 요 주머니가 닳도록 이거 모으는 돈이 진짜 값진 돈이라고 나는 생각하거든.
네, 맞습니다. 그러니까 좀 잘못된 약간 인식을 가진 친구들이 좀 있어요. 웨이터 하면서 뭐 맨날 뭐 여자나 만나고 술이나 먹고 도박이나 하고. 근데 이것도 이 부류에 따라 틀리거든요. 그러니까 진짜 열심히 살아가지고 자기 집과 자기 건물을 가지고 있는 형도 있고, 그러니까 저희들도 사람이니까, 그리고 처자식이 있고, 그래서 부끄럽지 않게 살려고 합니다.
그럼.
연습했나 본데 그거 잘 턴데 오늘.
<laughs>
가장 보람을 느낄 때가 뭐냐면 형님들하고 우리 여성분들하고 팔짱 끼고 걸어가는 그 뒷모습. 아, 나는 오늘 일을 했구나. 정말 뿌듯합니다, 진짜로. 예, 앞으로도 상봉동 한국관 그리고 나이트 그리고 달자 잘봉이 많이 사랑해주세요. 그리고 클레먹타임 자, 파이팅.
대박.
대박 나세요.
<laughs> 그래, 먹타임 화이팅!